스타리아 칠 인승 라운지 맨 뒤에 삼 열 의자 recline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. 이 원래 이 삼 열이 구십 도로만 서서 이게 앞으로만 자빠지는데, 얘를 내가 원하는 각도를 이렇게 딱 조절할 수 있게, 내가 원하는 각도에서 이렇게 조절이 될 수 있게 만든 작업이에요. 이 작업은 내가 원하는 각도를 어디든 정지할 수 있게 만들면서 완전히 이렇게 넘어갔을 때 완전히 백팔십 도로 이렇게 쫙 펴질 수 있게 만든 작업이고요. 이 백팔십 도로 넘어간 것이 이렇게 보면은 확인할 수 있을 게, 이렇게 보면은 자, 등받이가 완전히 일자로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완전히 일자로 펴지는, 어, 예, 수평, 음, 판판하게 이렇게 펴지는 작업을 한 차량이에요. 이걸 보면은 이게 지금 봉이, 예, 일자거든요. 일자서 지금 여기 보면 등받이가 그대로, 어, 떨어진 부-, 부분도 없이 일자로 딱 되어 있고, 앞에 부분도 그대로 되어 있으면 엉덩이 들어간 부분만 약간 떠 있는데 여기만 채워주면 완벽하게 판판하게, 예, 평탄화 작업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. 이게, 예, 이렇게 똑같이 평탄화 작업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이 보면은 <clears throat> 옆에 이렇게 저희가 작업을 했는데, 예, 뒤로 넘어가게 했어도 이 옆부분이 사람이 만져도, 어, 어, 전혀 이렇게 뭐 이질감이, 이물감이 없고 깔끔하게 됐고요. 양쪽 똑같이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작업인데, 이걸 구십 도로 딱 이렇게 세웠을 때는 표시가 안 나요. 그리고 제일 이, 이 작업의 장점은 이 원래 그 순정 상태대로 그대로 작업을 했, 해, 하였다는 게 장점이고, 순정 상태라는 것은 이렇게 놨을 때 지금 이 현 상태가 순정 상태예요. 그래서 앞에 전 작동하는 것도 엉덩이 작동하는 거 이런 거 아니면 앞뒤로 뭐 이동하는 거 이런 거를 전혀 순정 상태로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. 각도 조절도 그냥 원래 제 거 이걸로 해서 각도 조절을 이렇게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. 각도 조절을 완전하게 이렇게, 예, 평탄화 작업까지 작업을 했고, 바닥도 지금 보면은 어, 원래 이제 순정 상태로 작업이 돼 있으면서 자, 앞에서 각도 조절도 이렇게 되고 전후 이동도 그대로 순정 상태 그대로 이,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서 이 타고 다닐 때 공간, 이 안에 공간 활용도를 높인 작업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이제 뭐 장거리 여행을 한다면 각도 조절도 할 수 있고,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뭐 이렇게 뭐를 하나 짜면 여기에서 잠을 잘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재봐도 거의 뭐 백, 한 칠십, 어느 정도 백칠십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이 정도 앞으로 밀었을 때 이 공간을 무엇으로 이제 합판이나 아니면은, 어, 방석 같은 걸로 채워준다면 캠핑이나 낚시, 차박 아니면 <clears throat> 스텔스 차박 같은 것도 요즘 유행인데요. 스텔스 차박 같은 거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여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돼요. 저 보면 이렇게 놓고 봤을 땐 순정 그대로 상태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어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만약에 작업을 해놓고도 뭐 이게 튼튼하지 못하다든지 뭐 이렇게 뭐, 뭐 잡소리가 난다든지 이렇게 저 흔들린다든지 무슨 뭐 문제가 있다면 이 작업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나 전혀 소리도 안 나고 지금 보면은 들리죠? 예, 튼튼하고 깔끔하고 순정 상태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멋진 것 같아요. 최고입니다, 아주.